안녕하세요. Tenorshare four D Dig Korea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four D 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의 최신 버전이 출시되었습니다. four D Dig File Repair는 손상된 동영상, 사진, 문서 및 오디오 파일을 복구하는 소프트웨어이며 동영상과 사진의 화질 개선, 흑백 영상과 사진을 컬러로 변환하는 인공지능 기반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번 four D Dig File Repair 사 점 영 버전에서 제품 인터페이스와 상호작용이 모두 업그레이드돼 사용자들은 더욱더 편리하고 효율적인 파일 복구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이 영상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우선 four D Dig File Repair 공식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고 실행합니다. 화면 왼쪽 탐색 패널에서 손상된 파일 복구와 에이아이 보정 두 가지 탭이 보입니다. 기능 일. 손상된 동영상 복구. 먼저 에이아이 기반 four D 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을 통해 재생되지 않거나 소리가 나지 않거나 검은 화면으로 나온 손상된 동영상 등을 쉽게 복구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메인 인터페이스의 왼쪽에 있는 손상된 파일 복구 탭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동영상 복구를 선택합니다. 동영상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손상된 동영상을 선택해서 추가합니다. 손상된 동영상을 추가하고 난 뒤 복구 버튼을 눌러 복원 작업을 시작합니다. 복원이 완료되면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해서 복구된 동영상을 미리 보기 할 수 있습니다. 복구된 동영상이 만족스러우시다면 동영상을 저장하면 됩니다. 저장 완료되면 결과 보기를 클릭하여 복구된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능 이. 손상된 사진 복구. 다음은 four D Dig File Repair를 사용해서 제대로 열리지 않거나 부분적으로 손상되거나 표시되지 않는 사진을 복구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손상된 파일 복구 탭으로 간 뒤 사진 복구를 선택해서 사진 복원 작업을 시작합니다. 손상된 사진 복원을 시작하려면 사진 추가 버튼을 클릭하거나 지정 위치에 손상된 파일을 drag and drop만 해도 됩니다. 손상된 사진을 추가하고 나면 복원 리스트에 나타날 것입니다. 복구 버튼을 클릭하면 four D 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이 요청된 사진 복원 작업을 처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복원 작업이 완료되면 미리 보기를 클릭해서 복구된 사진을 미리 보기 하세요. 그런 다음 모두 저장 버튼을 클릭해서 원하는 위치에 한 번에 복구된 사진을 저장합니다. 결과 보기를 클릭하면 복구된 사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능 삼. 손상된 문서 파일 복구. 엑셀, 워드, 피피티, 피디에프, 지아이피, 피에스 및 기타 형식을 포함해 열리지 않거나 빈 화면으로 나오거나 글자가 깨진 문서 파일을 복구하려면 four D Dig File Repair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메인 인터페이스에서 손상된 파일 복구 탭을 선택하고 문서 복구 옵션을 클릭합니다. 문서 추가를 클릭하여 손상된 엑셀, 워드, 피디에프 등 문서 파일을 가져옵니다. 파일을 가져온 후 모두 복구 버튼을 클릭하여 복구 작업을 시작합니다. 복구가 완료된 후 미리 보기를 클릭하면 복구된 파일의 내용을 미리 볼 수 있습니다. 결과에 만족하면 모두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복구된 파일을 저장할 폴더를 지정한 후에 확인을 클릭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결과 보기를 누르면 복구된 파일이 저장된 위치로 이동합니다. 기능 사. 손상된 오디오 파일 복구. 오디오 왜곡, 누락, 끊김 또는 기타 오디오 문제가 발생한 경우에도 four D Dig File Repair의 고급 기능을 사용하면 엠피쓰리, 엠포에이 및 에이에이씨와 같은 일반적인 형식을 포함하는 손상된 오디오 파일을 쉽게 복구할 수 있습니다. 손상된 파일 복구를 선택한 다음 오디오 복구 탭으로 갑니다. 오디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손상된 오디오 파일을 가져옵니다. 손상된 오디오 파일을 추가 완료하면 복구 또는 모두 복구 버튼을 클릭하여 복구 작업을 시작합니다. 복구 작업이 완료되면 미리 보기를 클릭하고 복구된 모든 오디오 파일을 재생해 복구 성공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파일이 성공적으로 성-, 복구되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복구된 오리, 오디오 파일을 저장합니다. 저장 완료되면 결과 보기를 클릭하여 복구된 오디오 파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능 오. 동영상 화질 높이기. 만약 흐릿하거나 노이즈가 있거나 화질이 낮은 동영상이 있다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한 four D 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이 동영상의 화질을 높이고 동영상의 해상도를 팔 케이까지 올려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보정 탭을 선택한 다음 동영상 화질 높이기 옵션을 선택합니다. 영상 추가 끌어놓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drag and drop 기능을 사용해서 화질을 향상시키고 싶은 동영상을 불러옵니다. 동영상을 추가하고 나면 사용하고 싶은 화질 향상 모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의 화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세 가지 에이아이 모델이 있습니다. 일반 모델, 속도와 화질 사이에 좋은 밸런스를 가진 대부분의 동영상에 맞는 모델입니다. 어떤 모델을 골라야 할지 모르시겠다면 일반 모델이 가장 안전합니다. 애니메이션 모델, 애니메이션이나 만화 동영상을 위해 제작된 모델입니다. 애니메이션 동영상의 색감과 디테일을 더 향상시키며 더욱 생기게 만듭니다. 얼굴 모델, 브이로그나 인터뷰 같이 얼굴에 집중한 동영상에 이상적입니다. 더 매력적이고 전문적인 동영상을 위해 얼굴의 특징이나 표정을 더 향상시킵니다. 여러분의 필요에 마-, 가장 맞는 모델을 선택하시고 필요에 맞게 화질을 조정하세요. 다음으로 변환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된 에이아이 모델의 구축은 시작되며 구축이 완료되면 four D Dig File Repair는 동영상 화질 개선으로 자동으로 시작합니다. 이제 향상된 동영상을 미리 보기해서 변경된 부분을 확인하세요. 결과가 만족스럽지 않다면 다른 에이아이 모델을 사용해보세요. 모두 내보내기를 눌러 컴퓨터에 향상된 동영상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이 성공적으로 내보내지면 폴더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능 육. 사진 화질 높이기. four D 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은 고급 에이아이 기술을 사용해서 사진의 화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사진을 분석해서 선명도 대비 색상을 개선시키며 수준이 다른 선명도와 디테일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 보정 탭으로 갑니다. 그런 다음 사진 화질 높이기 아래에 있는 시작 버튼을 눌러 사진 화질 향상 작업을 시작합니다. 사진 추가 끌어놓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업로드 영역에 흐리거나 화질이 낮은 사진을 drag and drop합니다. 저화질 사진을 불러오기 한 다음 에이아이 모델을 선택해서 향상시킵니다. four D Dig File Repair 프로그램에는 선택 가능한 세 가지 에이아이 모델이 있습니다. 일반 모델, 자연 경관, 빌딩, 동물 등을 포함한 모든 유형의 이미지 향상, 노이즈 제거 모델, 이미지의 노이즈를 줄이고 저조도 환경 혹은 높은 아이에스오 설정에서 찍힌 지지직거림 혹은 색상 왜곡과 같은 원치 않는 요소를 제거, 야간 촬영, 실내 사진 혹은 노이즈가 있는 사진의 최적, 얼굴 전용 모델, 어, 얼굴 사진이 최적화되어 있으며 자동으로 사진 보정, 디테일 향상 및 스킨 톤 보정 가능.
음, 원하는 모델을 선택하고 해상도도 조절하세요. 선택하고 나면 변환 시작 버튼 클릭합니다. 선택된 에이아이 모델의 구축은 시작되며 구축이 완료되면 four D dig File Repair가 사진 화질 개선을 시작할 것입니다. 사진이 향상되고 나면 왼쪽 화면에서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환 전의 사진과 비교할 수 있고 에이아이 모델과 해상도를 다시 조정할 수 있습니다. 사진을 확인하고 나면 모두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해서 사진을 저장하고 내보내기가 완료되고 나면 폴더 열기를 클릭해서 파일의 위치로 갑니다. 기능 칠. 흑백 동영상 컬러 복원. four D dig File Repair의 채색 기능으로 여러분의 오래된 흑백 영상의 이전의 영광을 되돌려줄 수 있습니다. 이 강력한 에이아이 기반 프로그램은 동영상 파일에 자동으로 자연스럽고 현실적인 색깔을 추가하고 사라진 디테일과 질감을 되찾아줍니다. 에이아이 보정 탭으로 갑니다. 거기서 동영상 채색 옵션을 선택하고 계속 진행합니다. 동영상 추가 끌어놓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drag and drop 기능을 이용해서 채색하고 싶은 흑백 동영상을 불러옵니다. 동영상을 불러오고 나면 해상도를 조정하세요. 동영상에 사람이 있다면 얼굴 전용 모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변환 시작 버튼을 클릭해서 에이아이 모델을 구축합니다. 흑백 동영상 채색은 자동으로 시작되고 채색된 동영상의 첫 열 프레임의 미리 보기를 제공할 것입니다. 작업이 완료되었으면 모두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해서 컬러로 복원된 동영상을 컴퓨터에 저장하기만 하면 됩니다. 저장 완료되면 폴더 열기를 클릭해 채색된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능 팔. 흑백 사진 컬러 복원. 오래된 흑백 사진이든 옛날 가족 사진이든 풍경 사진이든 four D dig File Repair 프로그램이 있으면 몇 번의 간단한 단계로 여러분의 소중한 기억들에 이제 채색을 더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보정 탭으로 간 다음 사진 채색 옵션을 선택하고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서 흑백 사진 컬러 복원 작업을 시작합니다. 사진 추가 끌어놓기 버튼을 클릭해서 컬러 복원하고 싶은 흑백 사진을 불러옵니다. 흑백 사진이 추가되면 여러분의 선호도에 맞게 이미지 해상도를 조절합니다. 만약 사진에 사람이 있다면 얼굴 전용 모델을 선택하면 됩니다.
변환 시작 버튼을 클릭하면 에이아이 모델 구축이 시작됩니다. 구축이 완료되면 four D Dig File Repair가 자동으로 에이아이를 통해 자연스럽고 현실적인 색깔을 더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채색 작업이 완료되면 미리 보기에서 원본 사진과 채색된 사진을 비교해보세요. 모든 흑백 사진이 채색되고 나면 모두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해서 파일을 저장할 위치를 지정해서 컴퓨터에 저장합니다. 내보내기가 완료될 때까지 기다리고 폴더 열기를 클릭해서 컬러 복원된 사진이 있는 위치로 갑니다. 오늘은 올인원 파일 복구 프로그램 four D Dig File Repair 최신 버전의 기능과 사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영상 밑에 있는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해서 무료로 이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사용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